네, 안녕하세요. 자, 제가 단어 설명드릴게요. 자, 이 안녕하세요는 잘, 나뭇결이 잘 밀려, 잘, 잘했어, 잘했어 해서 잘이고요. 요거는 존재하다. 이제 어젯밤에 별거 없이 잘 지내셨나요? 하는 그 한국말과 수어가 같은 의미예요. 어원이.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쵸? 안녕하세요. 표정 중요해요. 느낌이요. 그쵸? 요거는 I love you. I L Y. 영어 숫자인데 국제수어예요. I love you. 막 가끔 가수 노래할 때 막 하시죠? I love you. 요거는 만날 때, 헤어질 때 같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표정. 자, 만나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고요. 큰 필요 없지만 처음에는 만나서, 원래 이건데 이게 약간 좀 이렇게 손이 그러니까 편하게 이렇게 하죠. 편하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문장 식사 때문에 기억해서 뭐 기쁘다, 지읒, 즐겁다, 재밌다인데 그냥 통칭해서 반가워요, 기뻐요, 즐거워요. 근데 이제 학생들 문장력 향상 때문에 기뻐요, 뭐 즐거워요 쓰기 썼었는데 지금은 편하게 다 통칭해서 이렇게. 자, 반갑고요. 고맙다. 여기서 톡톡 두 번만 고맙습니다. 뭐예요? 상금이 고마워. 톡톡 톡톡. 그쵸? 일본 스모 선수 톡. 네, 미안합니다. 모아서 반대로 손끝이 양명이 됐다가 미안합니다. 살짝. 얼굴 별나시 없네요. 별나시 없네요. 미안합니다. 괜찮다. 소지다. 괜찮다. 일본 연인끼리는 손가락을 단지해서 손가락 잘라서 자기 정혼자가 있다는 걸 알려드려요. 되게 괜찮아. 잘려도 왜? 난 정혼자 있으니까 괜찮아. 그쵸? 괜찮다. 어원. 괜찮다. 어원. 네. 공부하다. 쏙, 쏙, 쏙. 책을 머릿속에 넣는 동작을 형상화시킨 거예요. 이게 책을 싹 넣는 거죠. 그래서 쏙, 쏙, 쏙. 제가 그냥 연상법으로 공부하다. 쏙, 쏙, 쏙. 책을 머리에 넣는 동작 형상화. 준비하다. 착, 착, 착. 그쵸? 착, 착, 착. 작은 소반이 쫙 있는 거 보고서 와, 잘 돼 있네 준비가. 그래서 착, 착, 착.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아기는 그 상태에서 볼이 통통하고 막 키우잖아요. 애기, 아기 느낌, 아기, 애기. 그 다음에 조금 큰 어린이는 유위자예요. 애기는 여기고 어린이, 아이, 애기, 갓난 아기 표정. 그 다음에 수어, 수아, 그쵸? 수어, 수아 이렇게 많이 안 해요. 수어, 수아, 됐죠? 네, 말, 말, 수어는 이거 말이에요. 이거 말이고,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쓸 때 그냥 동작 표현이에요. 수어라기보다 뭐 말한다 같은 느낌. 전에 막 있었어요. 생각 안 나지 갑자기. 자, 무슨, 무엇, 어느 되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물음표를 형성한 건데요. 뭐예요? 어떻게 했어요? 뭘 도와드릴까요? 뭐 표정 같이 갈게요. 그래서 OWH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는 항상 문장 뒤로 빠져요. 설명 드릴게요. 그 다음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게 사람이에요. 엄지 있고요. 몸통, 다리 없지만 이게 돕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표정 하고 표정. 느낌. 그 다음에 농아인은 귀 안 들려, 입에서 농아인 이렇게. 귀 안 들리고 말 어려운 농아인 이렇게요. 근데 통칭 쓴 것부터 이거 안 쓰죠. 이게 deaf. Deaf, 네, 농아인 한국 쓰는 거. 작다, 조금, 손톱에 때, 때, 때. 그 다음에 기다리다. 오징어, 오징어, 나이, 기다리다. 표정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인사, 대화 한번 해볼게요. 인사하면 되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 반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나는 귀가 안 들려요. 이거 안 들려요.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고요. 귀가 안 들려요. 청각 장애인. 네, 이거 안 써요. 노인들은 이렇게 쓰죠. 안 하다 바로. 나는 수어 조금 일단 이렇게, 이렇게 표정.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 수어 쓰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인사만 하고, 만나서 반갑고, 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수화 조금 일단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표정으로. 네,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하면 되고요. 영상 통역은요, 이렇게 해서 이게 영상 얘기인데요. 이게 화상이에요. 영상, 영상 연결드릴까요? 영상, 연결, 영상, 영상 되겠죠? 당신의 이름은 뭐예요? 이름표. 이름은 뭡니까? 응. 당신 이름 뭐예요? 응. 당신 살아요 어디? 당신 살아요 어디? 되겠죠? 네. 이건 좀 연습하면 될 것 같고요. 수어 관심, 농인 관심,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고, 모든 사람에게 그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